안녕하세요. 순천의 정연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윤곽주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곽주사는 사실 뭐 윤곽을 예쁘게 하는 말 그대로 주사라고 할 텐데요. 일단은 윤곽주사는 너부에 대한 뭐 지방도 약간 줄이고요. 처진 볼살도 약간 올리고, 그리고 약간 볼륨을 줄여줘서 에그주사, 달걀주사, 뭐 연예인 누구 주사, 브이라인 주사, 뭐 이런 주사가 전부 다 같은 윤곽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윤곽주사의 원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성분은 뭔가, 그리고 언제부터 효과가 생기는지, 부작용은 없는지, 어떤 사람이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곽주사에 대해서 제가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뭔지 찾아봤었거든요. 근데 성분이 뭔지 되게 많이 궁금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성분이 뭔가는 사실 병원마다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쉽게 설명하면 아메리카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메리카노는 메뉴는 똑같지만 맛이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누가 내려주는가에 따라서도 다르게 되는데요. 뭐 원두를 어떤 걸 쓰는지, 얼만큼 볶아가지고 얼만큼 갈아서 어떤 식으로 내리는지에 따라서 맛이 다른 것처럼 윤곽주사도 병원마다 그 레지멘이 좀 다르다고 하겠습니다. 어, 저희 윤곽주사의 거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게 피피씨일 텐데요. 제가 아무래도 옛날 <laughs> 사람이어서 라떼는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ppc 얘기를 왜 드리냐면 피피씨로 설명을 드리기 되게 편하거든요. 피피씨는 디씨하고 피씨로 되어 있는데요. 디씨는 지방 세포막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피씨는 열린 지방, 용해된 지방을 바깥으로 배출을 용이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피피씨가 이론적으로도 되게 좋은 윤곽주사 중에 하나였기는 해요. 지방을 녹여서 배출을 용이해주니까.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윤곽주사들도 대략 이런 식으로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윤곽주사하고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아마 턱 보톡스와의 차이점일 것 같아요. 턱 보톡스는 근육에 작용하는 거고요. 윤곽주사는 지방에 작용한다고 생각하면 쉬운데요. 턱 보톡스도 예전에는 무조건 사각턱 하나만 맞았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사각 보톡스도 맞고 침샘 보톡스도 맞고 이런 식으로 두 종류를 맞을 때가 있는데 제가 오늘 그걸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사각 보톡스, 우리가 앙 하고 깨물었을 때 앙 다물면 여기 이쪽 부분에 있는 씹는 근육이 있거든요. 이렇게 위치한 교근을, 어, 교근의 볼륨을 줄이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침샘이 많이 큰 편이 아닌데요. 이하선이 이렇게 위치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악하선이라고 하는 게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침샘이 세 가지가 있는데 설하선은 혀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침샘 보톡스 시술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 이하선하고요. 여기 악하선이에요. 저는 이하선은 많이 없고 악하선 약간 있는데 여기 이 부분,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에 주사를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각턱 보톡스 교근에 맞게 되면은 교근이 볼륨이 줄어들어서 갸름해 보이고, 이하선이 커서 이렇게 너무 떼떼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경우에는 이하선하고 악하선에 맞으면 역시 침샘 보톡스가 효과를 내면서 서서히 볼륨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하고 관련 없이 근육이나 침샘이 아닌 살, 보통 여기 위치하게 되거든요. 여기라든지 여기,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위치하고 있는 이 부분에 윤곽주사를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각 보톡스 많이들 해보셔가지고 잘 아실 텐데요. 제가 사각 보톡스 맞으면 되는지 윤곽주사를 맞는 게 좋을지는 사실은 본인이 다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유튜브 영상들 찾아보면서 느끼는 건데 심부볼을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심부볼은 어, 영어로는 buccal fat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한국말로 바꾸면은 뺨 지방, 뭐 협부 지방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심부볼이라는 용어 자체가 안쪽에 있는 깊은 지방이니까 나 턱 여기 두꺼우니까 나 여기 심부볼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약간 용어의 차이가 있고요. 심부볼은 이런 식으로 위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심부볼 꺼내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안면거상 수술을 할 때 조금 무서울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다 열고 들어가서 이렇게 가서 지방을 이렇게 꺼낼 때가 있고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꺼내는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가끔은 심부볼만 꺼내면 여기가 이렇게 홀쭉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건 아니고 심부볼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우리가 보통 윤곽주사 맞는 부분은 여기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차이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가끔은 유튜브 같은 거 보고 심부볼만 제거하면 본인이 엄청나게 브이라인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거든요. 충분히 이해하는데요. 저희 심부볼 제거하는 수술을 할 때가 있는데 오늘 그 영상을 마지막 부분에 넣어드릴 테니까 어, 끝까지 봐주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윤곽주사는 어떤 분들이 효과가 좋으냐면 아무래도 너무 대대한 분들이 효과가 좋아요. 지방이 많은 부분들이 효과가 좋고, 그리고 어, 침샘 보톡스, 사각 보톡스하고 같이 하면 효과가 좋은데요. 효과가 언제부터 나타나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레지멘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주사는 효과가 좀 빠를 수도 있고요. 어떤 주사는 좀 느리기도 하고요. 병원마다 좀 차이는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시술 받고 나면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마취를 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마취 약물 볼륨도 있기 때문에 시술 직후에는 조금 부어 보여요. 그리고 약간 얼얼해지는 치과 마취하는 느낌이 살짝 들고요. 그리고 그 마취는 보통 뭐 삼십 분 안에 빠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술하고 가도 뭐 내일 티가 나거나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그 볼륨이 빠지면서 서서히 지방이 배출되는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윤곽주사를 하고 다음날 효과 있지는 않고 보통 일 주가 넘어서 뭐 최대 효과는 뭐 이, 삼 주 이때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쨌거나 윤곽주사는 주사제이거든요. 그래서 아픈 거는 저는 사실 별로 <laughs> 안 아픈 것 같은데 무서워하시는 분도 있기는 해요. 그런 경우에는 마취해드릴 수 있으니까 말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멍은 사실 이거는 막 피 많이 나는 시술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멍 많이 들지는 않아요. 저희 백 명 하면은 두세 명 정도? 그 정도 멍 드는 것 같고요. 막 이렇게 왕따시 멍 이런 거 드는 거 아니고 약간 멍 드니까 충분히 메이크업으로도 커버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윤곽주사에 관련해서 몇 번 맞느냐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몇 회 해야 되냐 이건 정해진 건 없고, 내가 지방이 많으면 좀 많이 하시고 지방이 적으면 좀 <laughs> 적게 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일 회차보다는 뭐 두세 번 이상 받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톡스하고 헷갈려 하시면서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인데요. 어, 사각 보톡스는 효과가 서서히 좋아졌다가 서서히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어떤 시점 효과가 되게 좋았다가 서서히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윤곽주사도 원장님 일 년에 몇 번 맞아야 돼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윤곽주사는 보톡스가 아니라서요. 일단 효과가 있으면 그 효과가 계속 갑니다.
그런 효과가 좀 적어져 보이는 이유는 뭐 내가 탄력이 떨어져서도 있고, 그리고 뭐 살이 좀 더 쪄서도 있고, 뭐 기타 다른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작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윤곽주사하고 가장 많이 연관지어지는 키워드가 아마 부작용일 텐데요. 사실 윤곽주사 부작용이 크게 멍, 그리고 부정출혈, 그리고 패임이라든지 알러지, 요 정도가 가장 많으신 것 같아서 저희가 차차 하나하나 짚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윤곽주사 부작용 중에서 가장 걱정하시는 건 아마 부정출혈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정출혈이 질출혈 얘기하는 건데요. 생리하고 비슷하게 피가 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스테로이드 때문인데요. 어, 스테로이드 성분 중에서 트라이암시놀론이라고 하는 성분이 지방을 약간 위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성분을 넣은 주사를 맞았을 때는 질출혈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대략 어떤 시기냐면 주사를 맞고 나서 다음날 질출혈이 생기는 경우보다는 며칠 지나서 생기는 경우가 많고, 이게 어떤 이유냐면 에이치피오 axis라고 호르몬을 약간 교란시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교란을 시키게 되면 질출혈이 생기게 되는데 그 양은 뭐 펑펑 나거나 그렇지는 않고 보통 생리혈보다 훨씬 적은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생리가 끝났는데 한 번 더 하거나 생리 주기가 아닌데 빨리 시작됐다거나 뭐 이런 경우가 여기 해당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보통은 윤곽주사하는 트라이암시놀론 성분이 그렇게 뭐 저는 안 쓰고 있지만 많은 성분은 아니라서 뭐 윤곽주사 막 한 번 질출혈 생겼던 것이 일 년 내내 간다거나 그런 경우에 다른 원인인 경우를 배제를 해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부인과 진료, 뭐 초음파 포함해서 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알러지인데요. 그러니까 윤곽주사 성분 중에서 에이치레이스라고 하는 어, 성분이 있어요. 저희는 이거 안 쓰긴 하는데 이 성분이 알러지 있는 분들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붓거나 빨갛게 되거나 그런 경우 있어요. 그럼 막 걱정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이해하는데요. 보통 이거 알러지라서 아무런 조치 없이 좋아지는 경우 되게 많고, 그리고 알러지 심할 경우에는 약 먹거나 하면 좋아지는 경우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역시 뭐 크게 우려하실 필요는 없고 저희는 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윤곽주사를 하고 났던 부분이 움푹 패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트라이암시놀론이라고 하는 스테로이드 때문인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이건 어떤 경우냐면 어, 여드름 주사 맞고 움푹 패이는 거하고 비슷한데요. 그 부분 지방 위축이 많이 일어나서 그렇거든요. 근데 보통은 엄청나게 고용량이 아닌 경우에는 조금 기다리면 다 좋아져요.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만약에 너무 패여가지고 스트레스 받는다 내지는 요게 요게 맞는지 궁금하실 때는 진료하신 병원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윤곽주사 하시면 좋아지기는 해요. 사실 뭐 특별하게 부작용도 없고 하는데요. 본인이 정보를 얻는데 약간 한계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살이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골격이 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에 사실 뭐 양악수술이라든지 어느 정도는 <laughs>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기는 한데요. 지방 있는 경우는 가능한데 사실 윤곽주사를 여러 회차 맞는 것보다 그냥 쬐끄맣게 캐뉼러 넣어서 여기 지방 뽑아버리는 게 훨씬 빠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상담하시고 뭐 수술을 할지 아닐지 이렇게 결정하시면 되겠고요. 저희도 이쪽 하악 쪽에 지방 흡입을 할 때가 있는데요. 지방 흡입을 어떤 방식으로 하는가에 따라서 부기나 멍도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멍이나 부기는 많은 편 아니니 뭐 상담해 보시고, 그리고 윤곽주사 진짜로 뭐 열 번, 스무 번 이렇게 맞는 것보다는 한 삼십 분 시간 내서 살짝 여기 뽑는 효과 좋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흡입은 간단한데요. 여기 쬐까맣게 바늘 들어가는 구멍 하나 냅니다. 뭐 위치는 의사들마다 다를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랑 여기 아래 선호하고 있고요. 여기 구멍 내서 이렇게 마취 넣고 이렇게 뽑아내면 지방이 후루룩 <laughs> 빠져나오는 게 보이고, 그러면서 캐뉼라로 그 밑에가 자극이 되면서 콜라겐도 생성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윤곽주사를 하러 오시는 분들이 저희가 필러 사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은 윤곽주사 맞겠다고 오셨는데 사실은 하악에 필러를 하면 좋아지는 경우들도 있고, 윤곽주사 안 하셔도 되고 그냥 간단하게 보톡스 한번 맞는 걸로 비용도 저렴하고 효과도 좋게 하는 경우들도 있어서 진료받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윤곽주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어, 본인이 생각했던 문제하고 또 정말로 저희가 볼 때 문제하고 약간 다른 경우들이 있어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